발품은 제가 팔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발품부동산티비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매물 바로 경기도 양평군이 되겠습니다. 남한강 조망에 산중턱에 위치를 한 신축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유럽형 전원주택 매매 소식이 되겠습니다. 좌측에, 좌측의 자료들로 안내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어, 여기가 바로 오늘 매물 앞쪽에 에, 데크가 있고 또 테이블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파라솔, 비치 파라솔도 있는데요. 앞쪽 전망 한번 보세요. 이쪽이 남한강입니다. 네, 남한강이 쭉 흘러가고요. 네, 이쪽 앞쪽이 양평읍이 되겠습니다. 전망이 완전히 확보가 되어 있는 오늘 매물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보겠습니다. 자, 오늘 매물, 아, 일단 이렇게 총 세 개라고 보시면 됩니다. 총 세 개라고 보시면 되시는데요. 자, 내부는 제가 오늘 매물 여기만 일단 공개를 해 드릴 겁니다. 자, 여기를 공개를 해 드릴 테니까 꼼꼼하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 올라오는 도로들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단지 내 주변의 전원주택들도 아직, 어, 조성이 잘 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 어, 앞쪽 이렇게 전망이 나옵니다. 이쪽이 이제, 예, 아까 보셨던 조금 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전망이 되겠고요. 자, 다음 컷 보겠습니다. 자, 좌측, 좌측방에서 본 컷인데요. 자, 오늘 매물 각마다 주차 박스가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주차 박스 리모컨으로 조정이 되는 주차 박스 앞쪽에 차단 개폐문이 되겠고요. 자, 올라가는 문들은 다 이렇게 해서 올라갑니다. 올라가는 계단들 이렇게 해서 올라가시게 되고요. 자, 현관은 일단 이렇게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올라가서는 이 층에 복층형 구조가 되겠는데 내부도 상당히 넓고요. 좋습니다. 그리고 앞쪽에는 말씀드렸다시피 어, 테이블이나 테라스가 조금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데크 쪽에 앉아서 앞쪽 전망 확보가 되도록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도로는 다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자, 위쪽에서 한번 보는 경계 한번 짚어봐 드릴게요. 네. 자, 보시면 간단하게, 어, 왜 이렇게 삐뚤죠? 네, 간단하게 이렇게 보겠습니다. 오, 오, 네, 됐습니다. 자, 뒤쪽은 석축이 아주 튼튼하게 옹벽이 잘 조성이 되어 있고요. 옹벽이 되어 있고, 어, 올라오는 계단 보이시죠? 올라와서 이렇게 가셔도 되고, 앞쪽으로 와서 또, 예, 앞쪽 전망 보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잔디밭도 아주 잘 되어 있고요. 자, 기와는 보시면 이게 스페인 기와, 네, 고급 스페인 기와로 마무리도 되어 있고요. 앞쪽에 이 층 그 발코니가 조그맣게 이렇게 또 있습니다. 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매물 현황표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매물번호 삼백육십일 번이고요. 경기도 양평에 위치를 한 남한강 특급 조망의 신축 전원주택입니다. 면적은 백십이 평이고요. 어, 각 세 동마다 약간의 차이는 있습니다만, 어, 일단 그 오늘 제가 내부 공개하는 매물에 대한 내용으로 정리를 해주시, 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연면적은 마흔여섯 평이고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신축입니다. 어, 가스보일러로 되어 있고요. 수도는 지하수입니다. 특장점 보겠습니다. 남한강과 양평 읍내가 보이는 특급 조망의 신축 유럽형 주택 매매가 되겠고요. 주차 박스 그리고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마감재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 현장 브리핑에서 확인하시고요. 양평역과는 차량으로 십 분 내에 완, 어, 도착을 해서 차량으로 이동을 해서, 어, 서울 시내로 또 진입하시기도 편리하겠습니다. 매매가는 영상 후반부에 자막으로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어, 꼼꼼하게 체크해 보시고요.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전국에 촬영 매물 접수 받습니다. 편하게 접수해 주십시오. 자, 그러면 이쁜 현장 항공 촬영 영상과 그리고 현장 브리핑으로 꼼꼼하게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현장으로 함께 가시죠. 자, 오늘 매물의 하단에 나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아래쪽으로 올라오는 도로들 잘 되어 있고요. 자, 오늘 매물 총 세 개를 소개를 해드리는데 그 중에 하나, 네, 그 중에 하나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어, 석축들이 아주 잘 쌓여져 있습니다. 네, 어, 그리고 하단에는 주차 박스가 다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자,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안쪽은, 그죠? 네. 자, 마무리된 거 하나만 오늘 소개를 해드릴게요.
주변에 정말 많은 전원주택들이 들어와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주차 박스인데요. 어, 리모컨 키로, 네, 개폐를 하게 됩니다. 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계단을 쭉 통해서 올라가게 되면요. 어, 네, 어, 이렇게, 어, 올라오게 됩니다. 올라오게 되면 이런 전망들이 쭉, 어, 확보가 되면서 건물의 외관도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외관부터, 아, 전망부터 한번 볼게요. 자, 여러분 보세요. 멋지죠? 어, 아주 멀리 남한강이 내려다 보이고요. 주변에 전원주택들 많이 보입니다. 자, 그리고, 어, 옆으로 좀 가볼게요. 자, 여기 잔디밭도 아주 촘촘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경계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이쁘죠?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총, 어, 세 채가 있는데, 어, 그 중에 지금 제가 서 있는 이곳, 오늘 이곳만 일단 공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시원한 전망과 함께 또 여기 앉아서 보실 수 있는, 네, 테이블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네, 좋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이제 경계는 여기 각 펜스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 곳들이 다 오늘 매물의 경계가 되겠습니다. 앞쪽에 보시면, 음, 데크도 잘 되어 있고요. 네. 자, 옆으로 조금 이동을 해 볼게요. 자, 여기가 뒤편입니다. 뒤편에도, 어, 옹벽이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왼쪽으로 한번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오시면, 어, 난방과, 어, 취사는 여기 엘피지, 엘피지 가스로 하게 됩니다. 자, 뒤편인데요. 한번 위로 보시죠. 예, 위에 한번 보시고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아주 튼튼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하단은 이제 벽돌로 마감이 또 되어 있고요. 자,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네, 되겠습니다. 이쪽이 이제 보일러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뭐니 뭐니 해도 오늘 매물은 앞쪽 전망이 되겠습니다. 멋진 전망, 네, 가진 오늘 매물. 어, 이쪽에서 다시 아까 올라온 길 한 번 더 확인하시고요. 자, 자, 여기가 이제, 어, 입구 쪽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어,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내부, 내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부는 어떻게 생겼을지 자, 궁금해 하실 텐데 지금부터 안내 시작합니다. 지금 왼쪽에 보시면 신발장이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 뭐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자, 위쪽도 보시고요. 네. 자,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중문이 있는데요. 여기, 예, 중문을 통과하게 되면 일단 위치부터 한번 짚어볼까요? 자, 오른쪽으로 보시면 어, 거실과 주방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이 있고요. 그 다음에 다용도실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제 앞쪽에 있는 곳이 이제 계단실 아래쪽 수납 공간이 되겠고, 그 다음에 복층 이 층으로 올라가는 네, 계단. 왼쪽에 이제 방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어, 붙박이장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먼저 그럼 오른쪽부터 한번 쭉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보시는 이 공간, 네. 자, 보시고요. 자, 이 공간이 바로 거실이 되겠습니다. 네. 자, 쭉 한번 돌아볼까요? 이렇게. 네. 자, 위도 한번 보시고요. 제일 먼저 눈길을 사로잡는 건 역시 뭐니 뭐니 해도 앞쪽 전망이 되겠습니다. 자, 전망 한번 보세요. 예. 양평이 다 한눈에 들어오네요. 자, 여기 바닥 보시면 타일, 어, 예, 마루, 예, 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 어, 지금 여기 보시면 두께 확인되시나요, 여러분? 예, 철근 콘크리트에서 아주 두텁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전용 도어입니다. 어, 삼중창이네요. 삼중창으로 해서 또 마무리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포인트로는 이쪽에 벽돌로 또 마무리가 또 되어 있네요. 네. 자, 티비월 쪽은 그렇게 되어 있고요. 자, 주방 쪽 가보겠습니다. 주방 쪽도 오, 아래쪽에 또 어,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는데 아래쪽에는 또 벽돌로 마무리가 되어 있네요. 어, 일단 한번 볼까요? 자, 아래쪽은 네, 먹색으로 되어 있고요. 위쪽은 화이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문고리가 아주 이쁘네요. <laughs> 문고리를 아주 이쁘게 해 놓으셨습니다. 자, 그리고 오, 굉장히 그 빈티지한 느낌을 주네요. 그죠? 자, 취사는 말씀드렸던 대로 가스, 어, 엘피지 가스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개수대 아주 크게 되어 있고요.
어, 이 타일도 아주 이쁘네요. 네. 자, 그리고 이쪽 오른쪽에 보시면, 어, 오른쪽에 보시면 이렇게, 네, 다용도실 세탁기하고 이제 들어가는 공간이 되겠네요. 네, 이렇게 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어, 이쪽에서 이렇게 볼까요? 디귿자 형태로 아주 잘 되어 있는데, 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네. 네. 아래쪽에 이제 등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 조명이 어, 포인트인 듯 해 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요, 어, 옆으로 가볼까요? 어, 여기 이제 계단실 아래쪽이니까, 예, 수납 공간 이렇게 또 마련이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쪽이 안방이 되겠죠? 자, 안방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이쪽에서도 역시, 어, 창이, 어, 전망이 나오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네. 음, 좋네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오시면, 어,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고, 그 다음에 안쪽에는, 예, 욕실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샤워 부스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 수전도 아주 고급스럽네요. 네. 위쪽에는 이제 나무로 목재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요. 자, 그러면 이제 나가서 이 층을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이 층으로 올라가는데요. 이 층도 한번 보세요. 어, 위쪽, 어, 아주 높은데 등이 아주 이쁘네요. 자, 그리고 올라가는 난간 쪽에는 이렇게 또 철제로, 네, 주물로 또 마감이 되어 있네요. 네. 자, 네, 이 층입니다. 이 층은요, 어, 위치 한번 짚어볼까요? 여기 보시면 이제 작은, 어, 거실이 있고요. 그 다음 왼쪽에 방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큰 욕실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또 방이 하나 또 있습니다. 그리고 테라스가 있고요. 자, 그럼 왼쪽부터 한번 볼까요? 자, 왼쪽에 있는 방입니다. 네. 자, 오늘 매물은 모든 방에서, 네, 바깥쪽 전망이 이렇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렇게 보시고요. 위에 천정도 보시면 일자형은 아니에요. 예, 약간 기울어져서 조금 더, 어, 높아 보이는 효과가 있네요.
이렇게 보시고, 자, 어, 문도 이뻐요. 그죠? 음. 센스가 있으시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에, 네, 음, 여기 이 층 욕실입니다. 이 층 욕실도, 어, 일 층 욕실보다 더 큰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어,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이쪽이 이제 말 그대로 또 이 층에 드레스룸이 붙박이장이 딱 갖춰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 자, 여기도 전망이 또 확보되어 있고요. 자, 여기도 또 이중창으로 또 되어 있네요. 어? 문이 안 열리나요? 아, 제가 항상 이러네요. 문을 잘 못 여네요. 아, 열렸어요. 이번엔 열렸습니다. <laughs> 자, 보시죠. 네, 이렇게 테라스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다 보셨죠? 자, 그러면 내려가서 여러분들 마감을, 마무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밑에 어, 나무로 되어 있는데 나무도 울림이 전혀 없고요. 네, 두껍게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거실 쪽에서 이제 마무리 좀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를 해드렸던, 네, 경기도 양평이 되겠습니다. 양평에 있는 어, 산중턱에 아주 전망이 좋은 남한강이 내려다 보이는 어, 전망 좋은 곳에 위치한 신축 전원주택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에 주차 박스도 있고요. 아주 다양한 장점들이 많습니다. 자, 오늘 충분히 또 검토해 주시고 여러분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번에 또 다른 매물 인사드릴 거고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네. 네, 다음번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발품부동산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